요셉은 야곱과 라헬 사이에서 태어난 첫 아들로 다른 형제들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버지는 우리보다 요셉을 더 사랑하시는 것 같아.
그러게 말이야. 아무리 그래도 같은 형제인데.
하, 정말 마음에 안 들어. 그냥 구덩이에 던져버리자.
마침 이스마엘 사람이 그곳을 지나갔고 형제들은 요셉을 팔아 넘겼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애굽의 보디발 장군의 집으로 팔려가는데요. 그곳에서 모함을 받아 옥에 갇히기도 죄수들의 꿈을 해석해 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애굽 왕 바로가 꿈을 하나 꾸게 됩니다.
이 꿈이 무슨 꿈인가?
왕께서 꾸신 꿈은 일곱 해의 풍년과 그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할 일곱 해의 흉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네가 총리가 되어 애굽을 치리해다오.
요셉의 말대로 칠 년의 풍년이 지나고 가나안에는 흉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형제들은 애굽으로 곡식을 구하러 향했고 그곳에서 요셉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는 당신들이 애굽에 판 요셉입니다.
형제들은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였습니다.
형들이 나를 이곳에 판 것은 맞지만 너무 마음에 두지 마세요. 처음에는 많이 원망도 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를 애굽 온 땅의 치리자로 세워주셨습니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가 잘못했어.
이후 야곱과 그의 모든 자손들은 애굽에서 함께 살게 됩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의 뜻은 요셉이 많은 고난을 겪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시는 그 심정을 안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참 하나님을 믿고 담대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혹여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지라도 용기를 가지고 직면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형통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